삼푸콩 사원을 다 봤고 이제 cave monkey 보러 갑니다.
And then my friend she decided to take out a granola bar,
드디어 또 monkey를 눈으로 봤습니다만 영상으로 담지 못했는데 이제 담을 수가 있습니다.
and she got attacked. Well, not
Monkey cave 가는 길인데 아, 이쁜 동네들이 보입니다.
people's names. Like, can you please call the guest services? So I guess there was some people that, but that was like prior to.
이제 monkey cave에 왔습니다. 고아 크레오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왼쪽에는 저수지 같은 게 있습니다.
It's full?
그 저수지 한가운데 섬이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Can't go in anymore? You saying it's full?
입구부터 일단 45,000루피 우리 전체에서 냈는데 뭐 원숭이들, 마카크 원숭이들 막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죠? 마카크. 예, 저기 보이죠? 아이고, 드디어 왔다. 여기도 있어요, monkey. 여기도 한 마리 있고, 아, 좀 여기도 있다. <laughs> 아이고, monkey 많네. 여기 있죠, 여기 monkey. <laughs> 아, <laughs> 에, 우리 일행들 여기 있어요. 에이! <laughs> 야, 여기 monkey 많다. <laughs>
Oh, we should have said see you, see you with the monkey.
야, 빨리 내려야지. <laughs> 예, 오자마자 그냥 monkey가 깔려 있어요. 여기도 monkey 있었는데 어디 있어, monkey? <laughs> 아, 여기 많죠? 야, 얘네들 보러 왔습니다. 야, monkey 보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monkey. <laughs> 야, 아, 되게 조그매. 야, 우리 차 앞에도 있었어. <laughs> 야, monkey야. <laughs> Monkey야, 어디가? <laughs> 야, 야, 에이, 제인. <laughs> 야, 여기 애기 원숭이도 있다. 아, 너무 조그맣다, 야, 너 마카크. 야, 새끼 없나, 새끼? 예. 아, 드디어 얘네들 실물로 보네요. 맨날 유튜브에서 보다가 여기 보니까 와, 애기들 많아요, 애기들. 아이고, 애기들. 얘네들 애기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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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여기 애기들 있죠? 얘가 대빵이다. 아, 여기 애기들 막. 야, 여기 대빵도 있고. 근데 아예 새끼는 안 보이는데? 와, 여기 진짜 많다, monkey들. 야, 저기가 쭉 이렇게 성 같은 거 하나 있고, 이렇게 저수지가 있어요. 야, 엄마하고 달려있는 좀 monkey 좀 보자. 엄마 배 위에 있는 애들. 엄마 배 딱 달라붙어 있는 애들. 근데 요런 아이들도 있고, 얘는 좀 큰 애죠. 예, 얘네들 아직 한 살? 얘는 한 살 좀 넘었겠다. 한 살. 야, <laughs> 야, 도망가지 마야. 네. 여기가, 아유, monkey들을 그냥 수도 없이 보네요. 레겐다과 크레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이고, monkey들 많아서 좋네. 근데 monkey들이 도망가요. <laughs> 여기 이제 저수지 있는 데고, 여기 한 계단 100개 정도 가면 된답니다. 그럼 cave로 진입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가볼게요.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저기가 monkey가 제일 많고 저기도 monkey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지금 내려갔다 왔는데 monkey는 없고,
The bridge is okay going across the river, but
네, 다리 하나 있고 그냥 동굴 두 개 있고 끝이랍니다. 조그만 동굴 있고. 안 가. <laughs> 안 가.
We were like, far.
나는 monkey 볼래.
You guys did a different schedule than we did.
자, 저기 가는 것은 포기했습니다. Monkey도 없고 아무것도 없답니다. 그냥 동굴 두 개인데 여기 보면은 우리 원숭이들 밥 먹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전 이게 더 좋아요. 야, 여기 다 썩었는데 떼거지로 모여있네. 이 썩은 음식들 먹고 있네, 이 새끼들. 야, 괜찮겠냐니네. 이런 거 먹어도. 응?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애들. 잘 먹고 있죠? 맛있게? 아이고, 맛있어라. 아이고, jumping도 하고. 귀여운 monkey들. 아이고, 얜 순놈이네. 아이고, 그냥 열심히 뜯어먹고 있네. 오렌지 같은 거를. 먹을 게 있겠냐, 니네, 그거. 응? 그거 먹고 되겠니? 응? 아이고, 근데 얘네들이 사람한테 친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경계하고 있어요. 아, 진짜 조그맣다, 얘네. 아이고, 귀여워, monkey들. <laughs> 아. 자, 털 이렇게 고르고 있죠? 축축축축축축. 네, 아예 누웠네. 아이고, 누워서 열심히 털 골라주고 있어. 쫄병이.
얘는 아주 편하게 누워있네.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만사 편해 보인다 야 너. 얘는 암컷이에요. 암컷 같아요. 아, 수컷이다 얘. 잘 모르겠다. 한번 만져보고 싶다. 애기 메고 있는 애 있어요. 와, baby monkey가 있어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아, baby monkey 저기 매달려 있죠? 가자. 따라가 보자. 아이고 너무 귀엽다 야 새끼. 아이, 이렇게. 야 가지마. 와, 너무 귀엽다. 애기가 진짜 손바닥만 해요. 너무 귀여워. 저기 딱 붙어있는 거 보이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애기 털도 골라주고. 이렇게 엄마 젖 먹고 있는 애기. 아이고 저기도 있네. 저기도 엄마 매달려서 가는 애기인데 얘가 더 조그매요. 얘는 얼마나 됐을까? 태어난 지 한 3개월? 4개월 정도 될 것 같은 애기예요. 아이고 귀여워라. 너무 귀여워. 저렇게 걸을 수 있는 거는 3개월은 넘었다는 얘기예요. 3개월은 넘었어요. 털 골라주고. 애기 어디가? 엄마한테 붙어 있어라. 엄마한테 붙어 있어. 어디가? 아이고 귀여워라. 그래, 엄마 젖 좀 먹고. So cute. 아. <laughs> 그래, 엄마한테 가. 경기하고 있어요. 너무 다가가면 안 되고. 아이고 너무 귀엽다. 야, 10배로 보자. 아, 이 애기를 직접 보게 될 줄이야. 맨날 유튜브에서만 봤는데. 아이고 귀여워라. 야, 떨어진다. 너 조심해라. 저기도 애기가, 쟤는 좀 큰 애기야. 아이고 얘가 제일 이뻐. 얘가 제일 이뻐.
엄마 품에 있어라. 쟤가 엄마지? 가서 엄마 젖 좀 먹어라. 아유, 이뻐라. 사내 아이네. 아유, 모래도 갖고 올걸. 수박이라도 갖고 올걸. 엄마 젖 먹어. 그래, 엄마 젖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꾸준히 좀 먹어라, 야. 응? 이렇게 몽키 가족인가 봐요. 또 엄마 젖 먹고. 엄마 젖 먹고. 아이고, 귀여워라. 어디 가니? 활동적인 걸로 봐서는 그래도 태어난 지 좀 되는 아기입니다. 머스마기. 일로 와. 이렇게 몽키 가족입니다. 이렇게 밑으로 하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경계를 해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난 쟤만 쫓아다녀야지. 애기도 있어요. 근데 얘는 아까 걔보다 좀 큰 애기예요. 그래도 엄마 젖 먹고 있죠? 얘 좀 다르게 생겼네. 얘는 한 6개월쯤 됐을래나? 꼬마 아기입니다. 얘도. 엄마한테 찰싹 달라붙어 있죠? 이쪽에서 볼까? 잘 안 보인다 너. 이렇게 엄마 젖 먹고 있죠?
See you soon. See you soon. <laughs> Oh, look at that tiny baby.
<laughs> 예. Milk feeding. <laughs> 아, so cute. 아. 아이고, 편안해 보인다. 여기도 이제 좀 큰 애기가 있고, 얘가 보스 같아요, 거의. 얘가 보스. 얘가 이 동네 짱인 것 같아요. 예. 아우, 살벌하게 생겼죠? 얘는 그래도 좀 가까이 있네. 많이 안 도망가고. 얘가 보스입니다, 보스. 보니까.
Kong, Sun Kong Temple.
아이고, 얘도 귀엽게 생겼네.
There's two admission prices, but go for the favorite, which is
이빨 났나?
$3.
40,000.
여기 두 마리가 같이 있어요. 먹이 주고 있는. 네. 얘는 엄마가 작은데, 애기가 열심히 젖 빨아먹고 있죠. 아이고, 엄마가 작아. 다른 원숭이보다, 다른 원숭이 엄마보다 조금 더 작은 것 같아. 아이고, 이렇게. 엄마가 좀 조그매. 아이고, 가지 말아야. 아이고, 가지 마. 원숭이들이 다들 어디론가 갑니다. 대장 따라서. 어디로 가냐, 니네. 아이고, 다 가네. Where are you going? Don't go.
Come back.
아, 다 없어졌어. 한순간에. 대장이 움직이니까 같이 다 움직이네. 여기서 뭐하냐, 니네. 나와라. 먹을 거 안 준다고 도망가니? 응? 먹을 거 안 준다고 애들이 가네. 이제 다 움직이고 있죠, 이쪽으로. 조금 몇 마리는 남아있는데 다 이쪽으로 하나 둘씩 모이고 있습니다. 얘도. 자, 저쪽이 bridge입니다. 여기서 더 잘 보이네요. 요 bridge 있고. 아이고, 얘네 싸우네. 왜 싸워? 얘네들이 싸워요. 싸우려고 막 그래. 얘는 아까부터 계속 이러고 있죠? 계속 이렇게 털 고르고 있고. 저 다리입니다.
So many monkeys.
다른 애기들하고 두 마리하고 같이 있네. 두 마리예요, 여기는. 애기가 두 마리.
I don't know where our driver is.
한 마리 어디 갔어? 저기 있지? 뒤에 한 마리? 오케이.
I like that 5 seconds of braveness.
Monkey 가족.
<laughs>
아이고, 떨어졌다.
Oh my god, the monkey is eating him. Oh my god, that's hilarious.
<laughs>
Oh my god, that's like me. Yo. No, the daughter or the baby is picking at his lice or something.
아, 얘는 그냥 만사 편안하네.
Yeah. Oh yeah, that's a good spot. Yeah, you got it.
The good Chinese temple was
Is it good massage? Good massage?
Yeah, it was really, really good. Yeah.
Yes, very good massage.
아.
I give you better massage. Massage, massage. That's what he's saying. Look, massage, massage. <laughs>
톨게이트를 지나가는데 아유, 스마트하게 요걸 씁니다. <laughs> 파리채 같은 걸 쓰네. 처음 보네, 이런 거.
아이고, 오랜 시간 운전해서 차를 타고 온 끝에 모스크에 도착했습니다. 그랜드 모스크입니다. 여기는. 여기가 아마 스마랑에서 가장 큰 모스크인 것 같아요. 아유, 그리고 다행히 지금 구름 끼고 바람이 불어서 날씨가 덥지가 않습니다. 아, 여기 모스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비가 오고 있습니다만 아유, 시원하고 그래도 좋습니다. 차라리 비가 이 정도로 많이는 안 오고 요 정도만 오는 게 딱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중심부. 우리 친구들은 저쪽 길로 갔고 저는 요 길로 해서 가려고 합니다. 모스크이긴 한데 좀 중동 쪽에 있는 모스크하고는 뭐 많이 다릅니다, 스타일이. 물론 아랍어로 저렇게 짜짜짜짜 적혀 있는 것도 있지만 여기 이름입니다. 마시드 아궁자와 탱가. 여기가 돌이 이렇게 딱 있죠. 그리고 전형적인 이슬람 스타일의 이렇게 물길이 있는 것들. 탱가, 마시 아궁자와 탱가 그랜드 모스크입니다. 이렇게 가는 게 더 멋있네요. 친구들은 편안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만 저는 여기를 택했습니다. 여기도 물이 있을래나요? 아, 여기서 찍으니까 멋있네. 좀 더 가보겠습니다. 이렇게도 이쁘네. 예, 올라가고 있는데 멋있죠? 여기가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모스크는 잘 해놨고 규모도 큽니다. 하지만 양식은 진짜 다른 모스크랑 좀 중동 쪽에 있는 모스크랑 완전히 달라요. 쭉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딱 중앙인데, 딱 중앙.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약간 뭔가 허접해 보이긴 하는데 멋있습니다. 여기 멋있다. 그죠?
쭉 걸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네요. 아, 저도 벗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Yeah.
아이고, 발이 뜨끈뜨끈하네. 이야, 가운데 가서 사진 찍어야지. 헤헤. 이렇게 생겼어요. 모스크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아, 스타일이 정말 많이 다르네요. 쭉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전형적인 모스크 위에 있는 아랍 글자랑 천정, 샹들리에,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들, 누워있는 사람들이 많네. 쭉. 지금 라마단 기간이라서 아무도 해가 떠 있을 때는 무슬림들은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 요게 이제 모스크 제일 벽면 쪽에 있는 곳이고, 스타일이 정말 다르죠. 중동 쪽에 있는 것하고. 쭉 한번 가볼까요? 안에도 뭐가 있나? 아, 별 다른 것은 없습니다. 네, 쭉 보고 심플합니다. 한쪽 벽면에는 왠지 쿠란 같죠? 아닌가요? 쿠란이겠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큰 예배당 같은 게 좀 보이고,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근데 되게 넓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대리석이 반짝반짝 해갖고 이쁘네요. 이런 공간도 있고요. 쭉 둘러봤습니다. 야, 이거는 145cm에 95cm짜리 쿠란 같습니다. 엄청나게 큰 쿠란입니다. 하하하하.
유리 안에 있어요. 쿠란. 아이고, 이제 또 햇빛이 지네. 빨리 가야겠다. 자, 장시간의 투어 끝에 여기 상상 seafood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여기 쌈이 찾았는데 오픈돼 있고요. 깔끔하게 생겼고 여기서 seafood 먹기로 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입니다. 쌍. 네, 와, 여기 되게 좋은 데인데요. 랍스터도 있고, 여기 랍스타, 여기도 랍스타, 조개들도 있고 싱싱합니다. 와, 대형 랍스타도 있고, 이거 보세요. 와, 이런 데로 오다니. 수조 하나에 <laughs> 고기 몇 개씩 막. <laughs> 와, 되게 좋은 곳에 왔네. 가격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새우도 있고 랍스터는 진짜 많고, 여기 막 물고기들이 있지만 중요한 건 저기에 shark가 있어요. Shark. <laughs> Shark. 야, 이것도 먹나? Shark도? 와. <laughs> 야, shark야. 여기서 shark를 보다니. 아, 첫 번째 요리가 나왔습니다. 나시고랭하고, 요거는 조개인데 안에 양념이 있는 거고, 역시 나시고랭인데 우리 5명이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조금씩 share할 겁니다. 맛있어 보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미고랭 나왔습니다. <laughs> 예, 같이 먹겠습니다.
Can we have a three? Can we have a?
다음으로 나온 게 숙주나물 같은 거 나왔습니다. 이것도 다 share할 겁니다. 생선 요리가 나왔습니다.
He wanted a bigger one.
이게 뭐 사이즈는 작은데 우리가 조금씩 나눠 먹을 거니까 soy sauce 같아요, 이거.
I'm like, no, this is big. <laughs>
와, 맛있어 보입니다. 뿅. 디저트가 왔는데 원래는 6시 이후에 주는데 저희가 6시까지 기다린다고 하니까 주네요. <laughs> 아, 시원하고 맛있어 보입니다. 얼음 동동. Ice ice. 예.
Okay, can we now?
와, 색깔이 약간 오미자 같은데 달콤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얼음하고 같이 있으니까 오늘같이 더운 날 너무 좋아요. 뭐 요것도 좋고, 요건 공짜로 주는 겁니다. <laughs> 나머지 음식들 다 좋았습니다. 특히 미고랭 너무 좋았어요.
This is the dragon fruit.
그 조개하고요. 네, 이제 디저트까지 마치고 이제 크루즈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우리 5명이서 단돈 $50에 먹었습니다. <laughs> 각자 10달러씩 냈습니다. $10 each. 이 마지막으로 크루즈로 돌아가는 길에 여기 편의점에서 루악 커피를 먹었는데 여기 뒤에 우리 신태용 감독 사진이 있습니다. 아, 신태용 감독이 인도네시아 축구를 또 잘 이끌고 있죠.
맛있습니다, 루왁커피. 저는 지금 한국 대 오만 경기 하고 있는데 1대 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 보고 있습니다. 하하, 여기는 카지노에 있는 <laughs> 바입니다. 공연을 보러 가야 되는데 저는 공연 대신 이거 보고 있습니다.